한 759지 됩니다 지금. 자, 저 밑에 이렇습니다. 경치 끝내줍니다. <laughs> 자,
아이고, 에?
하나 더 있어, 형님. 하나 더 있어.
밧줄이
밧줄이 하나 더 있어.
마지막 밧줄 같아 저게.
그리고 발벌 형님은 안 오시네.
형님 옆쪽 꾸러미가 기다려. <laughs> 빨리 와 여기.
네, 안녕하세요, 심밧드입니다. 아, 힘드네요. 오늘 멀리 왔습니다. 경기도를 떠나서 영남길 문경 쪽에 왔습니다. 우리 저 앞쪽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우리 오늘 동탐입니다. 동탐 나왔고요. 유명하신 고수님들과 같이 오늘 동탐 나왔습니다. 숨이 차니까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600고지, 여차하면 900고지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 저 위에 쪽까지. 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포인트 38, 40. 야, 여기도 탄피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거 아까 그래서 총알
계란, 애만 계란 탄피.
보겠습니다, 저도.
어디 보자. 저도 빼야 될 것 같네. 더 안 빠져. 밑에 있네요. 와.
Oh my God. <laughs> 와이씨. 아, 있는데. 아, 그냥 이거 바꿉시다. 에이, 정말. 계속 탄피만 나와요. 예. 신호가 좋아서 꼭대기까지 부러져가면 캤는데 탄피네. 에헤이. 코카콜라. 자, 봅시다.
야, 여기 총알만 나오는데 하면 안 되겠지?
총알이에요?
대일본이라고 되어 있죠. 별로 안 반가운 것 같습니다. 1, 이게 뭡니까? 잘 안 보여. 5전이야, 1전이야. 네, 닦아서 보겠습니다.
나왔어요?
아, 바로 나오네. 에이, 정말. 일본 것만 또 나오네.
또 일본 돈이?
네.
그럼 나온다 그게 돌무지야 소리인데 그러면?
뭐가 나왔나요?
일본 근대전.
자.
아, 김밥 하자 당황스럽네.
왜?
김밥 코일 나오네, 김밥 코일. 아, 나 당황스럽게 만드네.
계속 일문만 나와.
에?
어떤 거? 근대전 나왔어 또?
일문.
네? 근대전? 형 일문이 좋은 거야, 일문이.
아니, 일문이 아니라 저기 일본 돈.
아, 일본 또.
여기가 돌무지인가 봐, 이게.
소화전만 계속 나오네.
어?
좋다. 상태 좋다.
이런 것도 있다. 아, 봐봐요.
상태 좋습니다.
대한제국 거예요?
예, 대한제국 근대전. 상태 좋습니다. 어우, 상태 아주 good입니다. 딱딱 good이겠네.
광 2, 3년인가?
3년.
그 뭐냐.
진짜 상태 좋습니다.
반원이네, 반원 나왔네.
저거 나왔어.
반원 나왔어요.
반원이야, 반전이야?
반원 나왔어요.
반원?
반 원이면 되게 좋은 건데?
예.
반원이면 비싼 거잖아.
모르지?
희귀한 거.
아, 전반에 전반.
반전이?
예, 전반. 반전이, 반전.
반전이 더 좋은 거 아니야?
반전.
예, 반전.
반치.
봐봐, 나도 구경 한번 해보게.
반전. 상태 좋다.
<laughs>
상태 좋다. 잠깐만, 닦아드릴게요. 상태 좋다. 반전.
요만큼 나왔어요, 여기서.
아, 뭔데요?
어우, 진짜 많이 비쌌네.
일본 근대전, 10점?
아, 옛날 거. 자, 이거 한번 탐지 한번 해봐, 자네. 아니, 자.
얘는 구군 칠성이다, 이놈.
이거는, 이거 봐봐, 이거.
예?
그거는 1번 돈 아닌가?
얘도 일본 거예요.
아, 1번 거죠?
예, 1차. 일본 거예요. 오, 그래, 근대전 하셨습니다. 와, 역시.
근데 근대전이 생각보다 작죠? 여기는 완전히 옛날 집터입니다.
반전이 좀.
우물자리 담 있고요. 여기 들어오는 대문 입구인 것 같아요. 여기는 부엌이나 뭐 이런 게 되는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집 있던 자리였던 것 같죠? 저쪽이 이제 들어온 입구. 둘레로 한번 탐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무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네, 주변 한번 싹 뒤져보겠습니다. 저기 신호 하나 올라왔습니다. 여기 83. 에이씨. 오늘은 완전 1번 날입니다. 1번. 어? 오늘 1번 돈만 계속 나옵니다. 아, 빨리 올라오세요.
아이, 치지 말고 빨리 오세요. 고 한참 더 쉬려고 그래. 그 사이에 또.
우와, 여긴 뭐
몇 점이죠, 이게?
장난 아니야 이거.
저 앞에 사장님 천왕당사.
이걸 뭘 찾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는 게 문제야. <laughs>
진짜 갈 때 저 밑으로 내려가야지.
이렇게 넘어서요, 저쪽으로.
그리고 다시 우리 마을로 올라오더라도, 회전해도.
예.
네?
자, 조심히 어서 오세요.
아니, 다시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오셔서 장비 주시고.
다시.
물 조금 놓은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물 좀 더 줄까?
어, 깜짝이야. 나 떨어질 뻔했네, 이거.
<laughs> 자, 오늘 하겠습니다.
내 거는 물을 더 넣어야 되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늘 나오는 탄두, 탄피 이런 것들, 코카콜라 좀 오래된 것 같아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철마, 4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 작은 걸 가져왔습니다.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못 들고 왔습니다. 다른 분들은 놓고 왔고요. 500원짜리, 100원짜리, 특례도는 없습니다. 특례도는 없었고요. 이거는 1번 돈입니다. 이거 1번 돈도 두 개가 나왔고, 1전짜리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은데, 그래서 이게 오늘 하이라이트 융희 3년 반전입니다. 반전 나왔고요. 세척은 안 했습니다. 세척은 안 한 상태인데 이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쪽에 있습니다. 요 반전이고요. 보시면은 융희 3년 밑에 두 번째 주조량, 뭐 여기에는 이제 금액에 대한 걸 표기해 놓은 건데요. 다 맞지는 않습니다. 근데 거의 뭐 표준이니까 이건 뭐 참고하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융희 3년 두 번째 거, 이 근대전입니다. 자, 오늘 저까지 다섯이서 동탐을 갔다 왔는데요. 엄청 험한 산인데 다들 무사히 다녀왔습니다. 다녀왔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동탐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동탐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밧드였습니다.